역시 남해도 보는 게 쉽지 않아.
저희가 크게 싸웠습니다.
매우.
혹시 고시원 살아본 분들 계신가요? 살고 계시거나?
Hi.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이 없어질 뻔했었네요, 진짜. 신기해. 인생은 몰라. 진짜 모르는 거야. 어, 있나? 고구마 있어요? 네, 있어요. 하나 먹을게요. 맛있는 큰 애로 주세요.
와, 뭐야, 그게 고구마야?
짱 큰데? 아, 이 까지는 게 시원찮다잉? 무시 같은데?
무시가 뭐야?
무.
아, 네, 무시야?
알타리 무, 그런 무. 원래 무시락한다.
왼쪽, 왼쪽. 머리에 또 뭐야? 일로 와봐.
왜?
뭐야? 예? 머리에 고구마도 묻었어. 이거 뭐야?
진짜?
어.
나는 고구마 소녀야.
고소.
근데 고구마 맛없다. GS 고구마 분발하세요. 맛없습니다. 덜 익은 거나? 고구마가 안에 안 익었다, 야. 나나나나나. 우리의 옛 고향 동네로 오니까 마음이 다시 20대 초반으로 돌아간 것 같아. 아, 그때 참 귀여웠는데. 이 고구마 다시 보관해야겠다. 마음에 안 든다.
보관해라, 보관해라.
응, 봐봐. 안에가 안 익었어요, 이거는. 고구마는 나의 요술 비둘기 가방 속으로.
아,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를 처음 접했을 확률이 높은 영상을 만든 그 고시원이에요.
그치? 응. 뾰로롱. 여기가 바로 가요이 집이에요. 같이 보실까요? 대박.
근데 여기가,
맞아, 철거한다고 세일했잖아. 좀 싸게 해주셔가지고.
아, 이거네. 바뀌었네. 이 건물이야, 이 건물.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뒤에.
저거?
어. 와, 싹 바뀌었네.
진짜로?
와.
헐. 우와, 출세했다.
아니, 뭐 누가 땅 주인?
아니, <laughs> 진짜 이거라고? 나 진짜 이건 줄 알았어, 우리 집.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올라가는 2층이었잖아.
근데 이런 느낌이었지. 맞아, 맞아, 맞아.
그 옆에 모텔 이렇게 들어가는 천막 있고.
모텔 어디 갔어? 가보자.
없어졌네.
와, 근데 여기 진짜 세련되졌네. 여기 모델 3 하일랜드 퍼포먼스가 있네.
대박. 이거 타워도 생겼다. 주차 타워.
헉, 저기도 있네, 고시원.
어디야? 오, 진짜.
와, 딱 저런 건물 느낌이었는데 우리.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아니, 근데 이렇게 건물이 생길 정도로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났어? 해봤자 한 2년, 3년 안 됐어?
그치. 아니지, 4년 됐지. 4, 5년?
<gasps> 5년이면 강산이 바뀌는 게 맞네?
그래. 너 대학교 1학년 때였잖아.
아, 그러네.
어.
와, 시간 진짜 빠르다. 내는 살 때 이런 비밀번호 같은 거 없었다.
그냥 개방돼 있었죠, 고시원은.
안에 엘리베이터도 없었다. 계단으로 올라갔고 고시원 앞에 커다란 거울이 한 개 있어서 거기 앞에 거울에서 나의 아웃핏 좀 체크하고 그랬는데 어머, 어머, 건물이 진짜 높아요.
그래서 그때 기억나는 게 아마 고시원 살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싸지 않습니다. 물론 제일 저렴한 주거 형태긴 한데.
그니까. 그때 오빠가 진짜 여기 동네 다 돌아가지고 구했는데 그나마 제일 저렴한 데였잖아.
맞아. 그때 여기 목동 근처가 최소 한 43만 원?
와.
이랬고, 저희가 그때 이게 이제 철거 직전의 건물이어가지고 한 달에 38만 원, 총 3개월 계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자주 가던 그 중국집이 바로 오른쪽에 여기.
맞아, 장각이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 집 잡채밥이 진짜 기가 막혔는데. 이 동네에서 제일 가는 삐까번쩍한 새 건물이네. 나름 좀 뿌듯해요.
근데 네가 왜 뿌듯해?
몰라.
<laughs>
뭔가 우리가 이 살았던 옛날 추억이 담긴 공간이 잘 바뀌어 있는 걸 보니까 뿌듯해.
그래?
근데 막 그런 전혀 막 아쉬움 이런 건 없다.
없지.
그냥 되게
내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이었어, 그때가. 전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아니야. 오빠는 좀 힘들어했지. 이 오빠야 너무 곱게 자라서 그렇다. 너 오빠는 뭐 어떤 점이 그렇게 힘들었어?
그냥 어떤 느낌이었냐면 상징적으로 좀 흔들리는 것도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되나?
뭐가? 아, 그래?
그냥 이렇게 출퇴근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 진짜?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난 진짜 너무 암울했어.
나는 회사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게 일단 신기했고 <laughs> 그리고 고시원이 난 일단 너무 따뜻했던 기억밖에 없어.
네?
보일러가 내 돈이 아니잖아. 알아서 틀어져 있었고.
아, 관리비 포함이지.
아, 관리 포함이다 아이가. 그런데다가 딱 들어가면 항상 바닥이 후끈후끈해가지고 참 따뜻했어. 그럼 뭔가 동선도 많이 안 움직여도 되고 누워있으면 냉장고 꺼낼 수 있고 화장실도 바로 앞 안에 다 있고 개별 화장실 있다는 게 어디고.
아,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첫 조회수 많이 넘은 영상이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보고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걸 찍지 말자 그랬고, 가영이는 그 마지막 날이었는데 찍자 그랬어요.
맞아.
그냥 추억인데 찍자.
그니까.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지. 어떻게 보면 인생의 가장 어두운 면이라고 생각했는데,
인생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니까. 신기해. 인생은 몰라. 진짜 모르는 거야. 난 저렇게 건물이 생길지도 몰랐어. 그 내가 아직 유튜브 할지 몰랐어.
아침에 저희 출근 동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아.
그때 그 고시원이 이제 방이 너무 얇다 보니까 벽이 제가 먼저 일어나면 툭툭툭 하면 옆에서 깰 수 있어요.
응.
네, 그래서 가영이 알람이 진동이 울리면 제 방도 울리고.
그치. 진짜 딱 벽 한 개 놔두고 이렇게 침대도 붙어 있었다, 얘가.
맞아.
그치. 아, 그때 진짜 아우.
신기해. 바로 옆방에 살았는데 오빠가 저렇게 고민이 많았다니. 나는 매일 밤 따뜻해서 너무 행복했는데.
저는 진짜 너무 너무 싫었어요.
<laughs>
혹시 고시원 살아본 분들 계신가요? 살고 계시거나? 저는 응원합니다. 진짜 군대 입대했을 때는 제대 날을 그냥 기다리면 돼.
응.
예를 들어.
그치.
그것도 힘들지만 이거는 기다린다고 뭐가 되는 건 아니야.
응. 아, 어.
버텨야 되는데 뭘 또 하긴 해야 돼.
그치.
미치겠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공간보다도 뭔가 오빠가 심리적으로 제일 힘들 때였네.
그치. 공간도 큰 부분 중에 하나였다. 근데 또 슬펐던 거는 너가 말한 것처럼 한 3일 지내니까 회사에 있으면서 생각이 나.
어. 응.
막 방에 가고 싶어.
아, 오빠가 뭔가 제일 불편하다고 생각했던 공간이 그리워졌다.
그러니까 적응을 한 거지. 좀 이따 회사 가서 제가 또 더 말씀드릴게요.
뿅. 오잉. 모잉. <laughs> I'm sorry. 대박, 진짜 고불고불 간다.
구불구불이죠.
저희들의 출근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시간이 지나서 미화가 된 건가? 왜 이렇게 더 웃음이 나지? 뭔가 그때 그렇게 열심히 회사 늦을까봐 막 다니고 했던 그 기억이 되게 애틋해.
아니요, 전 최악의 기억이었어요.
<laughs> 그게 왜 최악이냐고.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요. 다시는.
다시는.
너를 데리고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슬픔을 공유하고 싶었는데 이 우울함, 세상의 고됨, 미래의 막막함 쓸 텐데 첫 번째 우회전이었던 걸 기억하는데.
<laughs> 와, 여기 길 맞아.
어?
왜?
KT 어디감?
어? 일로 바로 원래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그래, 저기가 입구였어.
뭐야, 다 때려 부숴놨는데? <gasps> 뭔 일이야?
와, 이거 공사하고 있네. 이거 다 허물었네.
어.
그래서 그때 저희가 어떻게 왔냐면 이제 영상을 막 시작해 보려고 하다가 공모전을 막 넣었죠. 영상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모르니까.
맞아.
편집을 처음 배우고 카메라 처음 사고 이랬으니까. 그래서 공모전을 막 넣었는데 그때 이제 KT에서 하는 나도 뭐 크리에이터 해볼래인가? 그런 공모전이 이렇게 학교 버스 정류장에 붙어 있었어요.
어.
포스터가.
그치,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지원을 해서 넣었는데 그때 저희가 2등을 한 거예요.
맞아.
근데 다른 팀들은 다 이제 프로덕션들, 이제 프로 선생님들이었는데 네, 저희만 그게 아마추어여가지고 이제 KT 측에서 너네 와서 인턴 한번 해봐라.
음. 전문적으로 원래 계속 하시는 분들이었고. 어.
그래서 그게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여기를 왔었죠.
맞아, 그랬지.
근데 그때는 또 그거를 불러준 게 야 그러네 또 와 됐구나 싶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쪽으로 해볼 수 있겠구나. 어쨌든 아예 그 기반 없이 한 거였으니까 편집도 빨리 할 줄 몰랐고 나도 뭔가 이렇게 찍히는 거 부끄러워하고 그래서 이 맞나 싶었는데 공모전 덜컥 붙고 인턴도 하고 하니까는 신기했지.
그쵸.
뭔가 그때 딱 뭔가 제일 처음 뭔가 어? 했던 이런 빛을 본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러고 고시원 생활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신기했어.
이제 우선순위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 어떻게 보면 제일 처음 여기 올 때는 되게 우리 희망을 갖고 왔네.
그치.
근데 살아가다 보니 고시원 살고 하면서 오빠가 약간 힘듦이 왔던 거고.
그럼 이 앞에 우리 그거 갑시다.
어디?
홈플러스. 우리 맨날 점심 먹었던.
홈플러스. 맞아. 여기 우리 그거였을 걸 아마. 구내식당도 돈 내고 먹었어야 돼가지고 그럴 거면 나가서 먹자고 맨날 홈플러스 갔던 것 같은데?
맞아. 여러분들 그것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
뭐?
아, 좀 또 우울한 얘기 많아. 그 회사 다니면서 저는 또 뭐가 되게 마음 쓰렸냐면, 아, 내가 이 회사를 위해 일하는데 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좀 든든하게 챙겨주고.
근데 하루에 일당 계산해보면 한 4, 5만 원 되나?
일당 하면?
아니 더 되나? 그때 우리가 한 190만 원 받지 않았나?
그치.
180만 원?
맞아. 그랬어. 근데 이제 한 끼에 뭐 10,000원, 20,000원 쓴다 치면.
하여간 뭐 그래. 거기다가 그때 이제 월세 나누고 뭐 나누고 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야. 아니 막 뭔가 열받는 거야 이 속에서.
그치.
어 잠깐만, 뭐야, 그거 어디가?
왜? 뭐?
홈플러스?
어?
<laughs> 홈플러스도 없었다.
이거 뭐야? 나는 뭔가 이렇게 세상이 바뀌는 걸 보는 게 신기해. 나중에는 이 거리가 다 없어져 있는 거 아니가?
목동 사람들 그 비겁하는 소리였죠. 여기 지금 목동 대장주 하이페리온이 있는데.
<laughs> 실내가 좋네. 밖은 너무 추워요.
그러네. 인턴 불러줬다고 신나고 갔는데 그지? 가서 또 이렇게 불만이 가득해진. 왜 그래?
쉬어.
샵?
응. 그니까.
아 귀엽다.
오빠는 아주 그냥 배에 불렀어. 이 바늘구멍 같은 취업 시장에 인턴이 된 거에 감사해야지 말이야.
왜 그랬냐면, 그러니까 저는 들어가가지고 아, 내 거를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너무 강하게 생겨서,
응. 응. 나와서 우리 걸로 해보자 해서 했는데,
물론 아무도 안 봤죠.
응.
구독자 2470명 아직 기억나. 1년 차에 2470명이었어. 그래서 2470명 때 이제 계약을 끊고 나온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는 엄마가 난리가 났죠. 너 미쳤냐?
그래도 뭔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저기 인턴을 일을 함으로써 이쪽으로 일을 가보자 뭔가 이렇게 해보게 된 시초지 않나? 나는 근데 진짜로 뭔가 딱 우리 회사 다닐 때 생각해보면 우리만의 공간에서 그냥 남아서 불 다 꺼져 있고 우리 거 했던 기억밖에 없어. 역시 남의 돈 버는 게 쉽지 않아. 근데 안에 히트텍 입으니까 너무 좋다.
예?
청바지라 얇아 보이지만 안에 <coughs> 두꺼운 걸 입었더니 지금 매우 기분이가 좋아요.
마이.
도착했어. 잘 잤어? 일어나.
응.
일어나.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쉬어줘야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야. 브레인스토밍.
지금 브레인스토밍 하는 거야?
응.
어떤 스토밍 왔어?
저녁 뭐 먹.
그냥 여기 신났어.
제일 자서 기분 좋아.
빨리 일어나.
응. 아, 이게 뭐지?
뭐야? 옷도 갈아입었네?
잠바 갈아입었어. 너무 추워.
이거 예쁘지 않아?
뭐가? 차?
어.
그러게. 나는
가이?
잘 잤다.
<laughs> 기분 좋아 보인다.
저거 카페도 바뀌었다. 여기 원래 다른 거였는데 뭐 강릉에서 유명한 거야 테라로사인가? 그런 거였는데 바뀌었다. 화해 회사가 안 보여요.
아니, 가영이 제일기획단인 걸 사람들이 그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
뭐?
우리 그 기아랑 엔솔 갔듯이.
아, 진짜 직업 체험?
진짜 이거는 간 겁니다. 면접 보고.
맞아. 제가 지원서 쓰고 서류 써가지고 넣어서 붙었습니다. 헐레! 나 나름 많은 일을 했디. 내가 만든 그 프로젝트 신문에도 실렸다. 내 아이디어 채택돼가지고. 아, 그 들고 올걸. 집에 자랑스럽게 보관하고 있는데.
야, 근데 진짜 좋은 회사다. 그런 거를 채택해주고.
아, 새록새록 하는구만.
새록새록 하는구만은 뭐야?
어? 내가 저기 몇 층이더라? 6층인가? 저는 그 아트 디렉터라는 팀에서 일을 해가지고 기획이 아니었고, 예?
와, 벤테이가. 아, 근데 또 이거 이때 얘기하면 가영이가 제일기획 이 인턴 붙은 날 저희가 크게 싸웠습니다.
네. 그치? 매우 우리 뭐랄까 고비 중에 하나였다.
그치?
네, 저는 근데 기억이 나요. 저희 그때도 차 안에서 싸웠습니다.
맞아요.
차 안에서 엉엉 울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뭐였냐면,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KT에 이어서 인턴을 그만두고 이제 유튜브를 해보자.
네. 맞아.
제가 그랬어요. 가영이한테 미래는 이게 뜰 것 같다. 유튜브 그때 제가 저에게 뭐라 했냐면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고 유튜브라는 게 어느 정도일 것 같냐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어떤 사람이 너를 보고 가요이 아니세요?
네.
라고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네.
그랬어요, 제가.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에 대한 일단 의문이 있었고, 그리고 원래 저는 이쪽으로 이제 꿈을 꾸던 사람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막막했지, 조금.
그쵸. 그래서 제가 막 설득을 엄청 오래 했죠.
맞아. 그리고 너무 동떨어진 얘기 같았으니까, 나의 삶과는.
근데 또 이게 핵심은 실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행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안 늘죠.
맞아.
돈도 안 되고 당연히 돈이 안 되고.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라는 불안.
그쵸. 지금도 있죠, 그거는.
그거와 함께 뭔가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싶다.
저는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는데 일단 선생님은 연금이 나오고 <laughs> 그리고 잘릴 위험이 많이 없고 이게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직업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을 꿈꿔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내가 평생 할 직업은 그런 미래가 뭔가 보장되어 있는 그걸 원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 왜 싸웠냐, 바로 이제 핵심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날이 외부 촬영이었죠. 티맵에서 하는 뭐 외부 촬영이었는데 이제 지석진님이랑.
기억나. 런닝맨에 나오는 연예인이랑 내가 촬영을 하는 게 너무 신기했어, 그날.
맞아. 그래서 약간 그것도 좀 보상받는 느낌이었어. 이게 뭐 될까, 뭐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갈까 한 와중에 뭔가 좀 보상받는 느낌도 살짝 있었는데 그날 이제 가영이가 얘기를 한 거죠, 저한테. 집에 돌아가는 길에.
오빠한테 제일기획 인턴에 붙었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게 저도 진짜 붙을 줄을 몰랐고 엄마 아빠도 이게 제가 지원했다는 사실을 몰랐고 당연히 떨어지겠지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오빠한테 서류를 넣을 때를 미리 말을 못했었지. 그리고 덜컥 붙어가지고 오빠한테 돌아가는 길에 차 안에서 얘기를 했는데 제일 처음에 오빠가 엄청 막 잘 됐다면서 어떻게 거기 붙었냐 막 응원해주고 신기하다고 막 이렇게 좋아했는데 점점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빠가 뭔가 이 표정이 살짝 안색이 좀 안 좋아지는 거야. 뭔가 고민이 많아 보이는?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근데 오빠는 무슨 생각이 들었던 거야?
그래서 그때 어떤 기분이었냐면 이게 유튜브라는 게 워낙 솔직히 말하면 아무도 이거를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응. 맞아.
엄마도 이거를 왜 하냐 계속 그랬고, 뭐 가영이도 확신이 없었고, 그러니까 주위에 다 왜 그런 거 하냐, 경영학과 나와서 그러니까 뭐 취업 준비해야지 왜 그런 걸 하고 있냐 이제 이런 걸 막 들어서 되게 외롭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이제 가영이가 그런 거를 막
그치. 그치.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고,
예, 그런 거였는데 저는 정확히 제가 그때 뭐라 표현했냐면 이 가라앉고 있는 배에 그래도 둘이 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너가 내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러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그 얘기 들으니까 나 또 약간 살짝 찡해.
예. 근데 그때 이제 또 얘기를 하니까 가영이는 또 어떤 그게 있었냐면 그땐 제가 편집이 되게 늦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영상 하나 5분짜리 만드는데 2, 3주 걸렸어요, 최소. 그러니까 가영이는 영상 하나 찍고 하루 찍으면 2, 3주를 집에 가만히 있는데 뭐 도와줄 게 없을까 해가지고 여기저기 회사에 다 넣은 거예요. 자기는 이거 돈이라도 벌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이거를 인턴 붙기 전에도 뭔가 항상 아르바이트하고 뭔가 학교 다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대외 활동이나 교내 활동들을 했어. 하다가 이제 딱 나는 휴학을 했지. 휴학을 신청하고 뭔가 해야겠다는 계획이 없이 시간이 비어버리니까 나는 그 2, 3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냥 일단 넣어본 회사에 붙었으니까 뭔가 일단 이거를 오빠한테 얘기를 한 거였지.
그래서 둘이 그때 막 차에서 엉엉 울면서 뭐 그런지 몰랐어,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어 막 이러면서 막 울고.
어, 맞아. 어. 그랬지.
예.
그래서 그때 뭔가 오빠도 되게 고민이 많았구나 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또 근데 또 저희도 또라이인 게 그거 이제 서로 부둥부둥 껴안고 울고 다녀야지 저기 붙은 거, 야, 이 컨텐츠 살려보자.
응, 응, 그치.
그래서 백수 남친이랑 대기업 다니는 여자친구 해가지고 그때 막 찍고 그랬죠.
맞아. 어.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이 없어질 뻔 했었네요, 진짜.
그쵸?
네.
중간에 그만둘 뻔했죠.
맞아.
이게 뭐 하나 싶어가지고.
나는 근데 오빠가 그렇게 그날 얘기를 하면서 알았지. 막 고민이 많고 힘들었는지 몰랐어.
원래 나 같은 이 겉으로 이런 사람들이 이 왔다 갔다 커요.
어.
우울의 끝으로 들어가면 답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이소라 노래 이런 거 들으면서 새벽에 꼭 살아가야 할까 이 세상을?
진짜로?
그냥 잠들어서 안 깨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어떠세요?
뭐가요?
그 신형 벤츠 저 후면분은?
예? 저 불가사리요?
네.
뭐 특이하네요.
아, 저 얼마일 것 같으세요?
앞자? 4,800.
와, 진짜?
응.
그렇게 보여?
얼만데?
저건 1억 한 2, 3천 할걸?
어? 진짜로?
E450이니까 심지어 에어서스 들어간 유기통 모델이라.
헉!
왜? 저 안 잡아줄 건데요.
예? <laughs>
맥락에?
응. 나 한 개밖에 못 먹었는데.
재밌네요. 뭐 이렇게 옛날 추억팔이 하니까.
그러게. 이왕 하는 거 저 우리 고향까지 가자, 창원까지.
예?
어때? 나 창원 가고 싶어.
가영이가 어떻게 자라왔는가?
응.
어떻게 이렇게 짠돌이가 되었는가?
그치. 짠돌이 하려면 우리 아버지 여기 인터뷰해야 돼.
예?
아버지 생활상을 보면은 나의 피를 알 수 있다.
그거는 이번 영상 잘 되면 내려갑시다.
<laughs> 근데 나 재밌다, 뭔가. 뭔가 새록새록했어. 솔직히 말하면은 되게 몽글몽글해졌달까?
헉?
다시 뭔가를 하고 싶어.
그래서 안 그래도 이제 그 얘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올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응.
저희는 여러분도 올해 목표나 뭐, 네, 꿈 같은 거, 본인이 제어할 수 있는 목표, 그리고 그걸로써 이루고 싶은 꿈, 이런 거 한번 적어주세요.
그러게. 그치. 지금 새해잖아, 새해. 그러게. 적어주세요.
네.
뭔가 이런 걸 해봐야겠다. 나는 살면서 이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뭔가 이런 것들을 남겨주세요.
저희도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목표가 막 구독자 몇 명 이런 게 아니고 영상 처음에 10개, 그 다음에 이제 100개로 바꿨잖아.
응. 100개. 10개였어? 맞아.
100개만 만들고 한번 보자.
저는 저번 연도에 목표 이뤘어요. 저 릴스 시작하기. 릴스 10개 만들기 목표였는데 제 힘으로 10개 넘게 만들었어요. <gasps> 나 목표 이뤘어.
그러니까 그렇게 본인이 제어할 수 있는 꿈, 목표.
응.
그래서 하여간 저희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신기합니다.
맞아요. 난 진짜 너무너무 신기해.
구글은 대단한 회사가 맞는 것 같고요. 가영이는 참
나를 뭔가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꿈꾸게 하게 될 줄 몰랐어.
귀엽네요.
진짜로 이렇게 우리를 봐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읍시다. 행복합시다.
행운버거 얘기한다 심지어.
노맛. 저거 맛없어. 얼마나 잔뜩 기대하고 먹었는데 맛이 없었어. 나는 이번에 나온 초코 추러스는 맛있더라. 근데 행운버거는 불운해.
부르네?
안 기뻤어. 안 행복했어.
그럼 초코추러스 먹으면서 갑시다.
예. 세 개만 주는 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
그것도 불만 있어?
5개 정도 주면 좀 기분 좋을 것 같은.
2,000원에?
응. 아니 좀 더 좀 이렇게 쑥 늘리서.
아주 짧긴 해.
Bye bye everyone. Thank you for watching our videos. Bye bye.
그럼 뭐야 갑자기?
<laughs> 혹시 모르잖아. 이제 올해는 외국인 구독자분들도 많아지겠지.
다행이네.
우리는 지금 99.9% 한국인이기 때문에.
일본어로도 한번 해줘. 일본어로도.
뭐였지? 곤니치와였나? 곤니치와 아닌가?
그거는 만났을 때 하는 거 아닌가요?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안 돼요?
<laughs>
아, 도차비 저거 뭐야?
뭐가?
나 이거 과태료 부과 이거를 저 안에 넣어놓는 건 처음 봐. 새로운 인증 방법인가?